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정경환 교수의 시사단평 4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의 주제는 4.15 총선 분석 첫 번째 시간입니다. 부제로서는 보수 우파의 패배는 예정되어 있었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제 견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 실패를 예견할 때 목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성공에 취해서 방심하면 반드시 몰락하고 맙니다. 비록 모든 여건으로 볼 때 성공할 수 있는 상황이라도 실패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일에 임해야 합니다. 그만큼 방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4.15 총선에서 제1야당인 미래통합당이 대패했습니다. 지역에서 3분의 1 의석만 겨우 확보했습니다. 참담한 패배고 일찍이 유례없는 패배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그동안 실정을 거듭해왔습니다. 경제는 완전 폭망 수준이고 사회의 갈등은 사상 최고의 상황이고 안보는 북한 정권에 의해서 인질로 잡혀있는 상태로 불안의 최고 상태이고 동맹관계도 균열의 극점에 와 있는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문정권은 제대로 된 정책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볼 때 이번 4.15 총선은 야당이 이길 수밖에 없는 선거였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정반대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야당은 공천 과정에서 반역사적, 반민주적 작태를 보여주었습니다. 김형오를 유시한 공관위원들의 행태는 완전히 선거를 망치기로 작정한 것과 같은 망동을 보여주었습니다. 국회의원은 국민의 대표이지만 한 지역구에서 선출되는 선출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적 기반이 분명히 있어야 하고 그 선출 과정도 반드시 민주적 정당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야당은 그것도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한다는 야당이 완전 반민주적 공천의 전형을 보여주었습니다. 지역 연고도 전혀 없는 인사를 입맛 가는 대로 여기저기 배치하고 경선도 없이 전략공천이라는 미명하에 낙하산 공천을 일삼았습니다. 확고한 국민적, 지역적 지지 기반을 지니고 있었던 대통령 후보이자 전 대표였던 홍준표, 경남지사를 지내고 확고한 지역 기반을 지니고 있던 김태호, 그리고 권성동 등을 컷오프시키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비상식적 공천을 자행했습니다.
이번 선거에 1차적으로 김형오, 김세연 등 공관위원들의 책임이 절대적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완전 감동이 없는 공천으로 인해서 이 정권의 실정에 실망하고 있던 20대, 30대, 40대는 갈 곳을 잃고 표류하다가 결국 집권여당을 선택했습니다. 4년 전 20대 선거와 마찬가지로 이번 21대 총선도 야당의 반역사적 공천이 결국 선거에 악영향을 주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두 번째, 이번 야당의 참패는 박근혜와 친박 무리들에 대한 확실한 거리두기와 척결 작업을 이루지 못한 데 대한 국민의 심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박근혜는 최순실과 같은 이와 협잡하여 국정을 농단한 등의 제목으로 탄핵을 당했고 구금되어 있습니다. 박근혜는 자신을 지지해준 국민의 지지와 염원을 배반하고 나라를 파국으로 몰고 보수파의 삭을 자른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당시 일부의 친박 무리들만 제외하고 국민의 80% 이상이, 즉 절대 다수가 박근혜의 탄핵을 지지했습니다. 민심은 천심입니다. 박근혜는 역사에 참여해야 하는데 선거를 앞두고 느닷없이 미래통합당을 지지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박근혜는 보수파를 두 번 죽이는 행위를 자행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박근혜의 정치 개입에 대해 야당 지도자는 단호하게 거리를 두고 비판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공천 과정에서 친박 무리들, 즉 탄핵을 반대하고 박근혜를 옹호했던 세력 인사들을 단호하게 척결해야만 했습니다. 20, 30대와 40대가 완전 등을 돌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박근혜가 일익을 담당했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지금 젊은이들에게 박근혜 탄핵에 대해 물어보기 바랍니다. 과연 박근혜의 탄핵이 부당하다고 생각하니 과연 몇 명이 되겠습니까? 박근혜 정권에서 법무장관을 하고 국무총리를 한 이가 야당의 얼굴이라는 사실에 그 어느 누가 감동하겠습니까? 반시대적 자기 착각에 불과한 것입니다. 황교안 전 대표는 박근혜와 더불어서 보수파를 망친 대표적 인물로 역사에 남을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박근혜를 보수의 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근혜와 친박 무리들과 같은 극우 분자들을 단호하게 끊지 못한 것, 이것이 바로 이번 총선의 대표 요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점이 바로 젊은이들이 완전 야당의 등을 돌린 결정적 요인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차명진 후보의 세월호 발언을 지적할 수 있습니다. 말을 못해서 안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도 다 때가 있고 시기가 있는 법입니다.
총선의 투표를 코앞에 두고 국민들 모두가 다 가슴 아파하는 세월호의 소위 텐트 발언은 수도권의 중도 세력들을 대거 집권 여당을 찍게 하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많은 요인이 있습니다. 몇 차례 연재하는 4.15 총선 분석에서 보다 구체적으로 다룰 것입니다. 참으로 나라의 장래가 걱정입니다. 앞으로 집권 연당의 완전 막가파식 막무가내 정부 운영이 예상됩니다. 작년 조국 사태보다도 더한 사회 갈등이 예상됩니다. 북한 정권과 문 정권 간의 연합 논의가 가속화되어서 한반도에 엄청난 지각 변동의 일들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룬 대한민국이고 어떻게 쟁취한 자유민주주의인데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는 좌파 정권과 좌파 정당으로 인해서 나라의 미래가 매우 불투명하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투철한 신념을 가진 이들로 뭉쳐진 정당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 대선 역시 좌파 정권이 들어설 개연성이 매우 높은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 1948년 8월 15일 건국된 후 6.25 전쟁을 겪었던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금년부터 향후 2년간 만약 좌파 정권이 다시 들어선다면 향후 7년은 대한민국의 운명을 진 시기가 될 것입니다. 보수우파가 한골 탈퇴하지 않으면 나라는 망국으로 갈 것으로 나는 확신합니다. 이길 수밖에 없었던 선거를 망친 인사들은 역사에 참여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투쟁의 대열에 무관으로 참여하여 속죄해야 할 것입니다. 정경환 교수의 시사단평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